자, NE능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표적인 테마 종목 중 하나고요. 오늘 사실 뭐 장중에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갔었고, 이대로면 뭐 상승 계단 추세를 좀 깔끔하게 이어갈 수 있는 모습이었는데 현재는 좀 빠진 흐름을 이어가고 있거든요. 자, 관련해가지고 NE능률 과연 현 시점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가, 또 매수, 추매 혹은 뭐 매도 어느 관점이 좀 더 타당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하도록 하겠고요. 전반적인 추세는 박스권에서 이제 탈피하고 우상향하는 흐름 속에 있었는데 대응 방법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목명 NE능률입니다. 네, 편의상 능률이라고 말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94년도 처음 설립이 되었고 2002년 상장되었죠. 자, 매출액은 750억대 기록을 했습니다. 하지만 시총이 4,500억. 그러니까 이 기업 자체가 출판 인쇄업을 진행 중인 걸 감안하면 업종 대비 사실 시총은 좀 높은 수준이다. 하지만 그 이유가 명확하죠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제 NE능률은 뭐 딴 거 없고요. 윤석열 테마주 관련주로 엮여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윤석열 전 총장이 횡보를 시작했습니다. 공개 횡보를 좀 시작했고, 그 횡보로 인해서 굉장히 좀 기대감, 그런 부분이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 있죠. 하지만 오늘 주가는 왜 빠졌느냐? 뭐 이거에 대해서는 뭐 해석하기 나름이에요. 나름인데 뭐 정치적인 부분 다 빼고요. 그냥 주식적인 차원에서만 그냥 보게 된다면 호재의 소멸입니다. 그죠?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윤 총장이 지금 횡보를 했어요. 그죠? 이걸 언제 할까 말까 했는데 했습니다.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올랐던 부분이기 때문에 횡보를 했으면 이제는 추가적인 호재가 없는 거죠. 그 호재는 앞으로 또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. 그런 차원에서 보게 된다면 이미 단기적인 호재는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앞으로의 이제 지지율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서 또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자, 일단 뭐 NE능률 같은 경우 최근에 제가 언급을 좀 드린 적이 없었고, 추천은 중간에 한번 드렸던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현 구간을 중심으로 대응법을 좀 말씀 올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단기적인 포인트는 보시는 것처럼 이미 이탈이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단중기, 단기 스윙 이상의 관점에서 접근한다면 60분봉 기준 62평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로운 관점에서 홀딩을 유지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. 어쨌든 기존 저항세 돌파 마감 후 지금 랠리 포인트를 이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오늘 도전 자체도 뭐 3만대를 터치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 부여를 할 수 있다. 해서 일단은 60분봉 기준 62평 대응하시고요. 부근 오면 매수 가능합니다. 네, 그리고 라인 이탈 마감시 매도, 돌파 마감시 재매수 가능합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